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오십육 세 예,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육 세 을사생분들, 음, 이분들 올해 날개를 달아야 하는 해인데 상반기에는 경제 여파로, 어, 승승장구하시기에 조금의 장애가 있을 수 있지만 하반기에는, 어, 모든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음, 원하시는 것을 이루실 수 있는 시기이니, 어, 하반기 역시 끝까지 쭉, 어, 달리시기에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분들 힌트를 주자면 내년에, 음, 일곱 성주 대운 들어서시는데 음, 제대로 받으실 수 있겠으니 남은 하반기 동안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음, 힌트 드렸어요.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하반기에 자금이 융통이 순조롭고 또 원하면 또 얻으실 수 있으세요. 주머니가 꽉 차는 일도 있겠네요. 그리고 투자를 해둔 곳이 있다면 이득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또 투자로 인하여 목돈이 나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길하시니 원하는 대로 자금을 굴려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으로는 기존의 사업은 꽃이 피고, 어, 새로운 계약 성사나 거래처 등이 생겨나고 확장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으며 이동 변동, 확장 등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사업 역시 길하시니 추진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운이 좋으실수록 경거망동 하시는 일은 없으셔야겠죠. 음, 운도 타이밍이 중요하죠. 음, 물이 들어올 때 치고 나가셔야 하고 또 바람 불 때 노져야 한다는 말이 아주, 어, 어울리는 그런 시기네요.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어, 뭐 말해 뭐해요. 잡으셔야죠. 그리고 모두 잡으셔도 좋고, 그리고 부동산 거래, 투자 등 하셔도 득을 보실 수 있으니 음, 과감히 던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시험 등도 길하시니 도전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직장으로는 이름나고 명나고 직급 상승 승진이나 월급 인상, 보너스, 어, 스카우트 제의 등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부서내 이동 변동이나 뭐 이직 등을 하실 수 있겠으며 또 투잡 등을 하셔도 잘 끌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사나 아래 사람으로부터, 어, 이쁨 받고 존경받는 그런 명의가 있겠으니, 어, 맡은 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부부간의 소통이나 대화에 있어서 부딪힘이 있을 수 있고, 혹은 또 반대로 소홀함이나 무관심이 되실 수 있겠으니, 어, 적절한 조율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무관심이 길어지면 마음이 콩밭으로 가실 수 있겠으니, 어, 마음 다 잡으시길 바라며, 연인의 경우에, 어, 살림을 합치실 수도, 어, 있겠네요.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사사로운 감정의 마음으로 베풀었는데 음, 본의 아니게 상처를 받게 되거나 싫은 소리를 듣게 되실 수 있으세요.
음, 적절한 선에서 베푸셔야겠고, 새로운, 새로이 알게 되는 이성에 또 주의를 하시고, 건강으로는 피부질환이나 부인병 그리고 생식기 관련 질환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한 관리로 더욱 건강한 하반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